오늘의 컬쳐스케치, 욕정을 채우기 위해 인간을 납치한 성욕의 화신. 요정하면 너무 귀엽고 아름다우면서 장난스러운 여성이 떠오르지 않나요? 실제로 요정 님프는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땅과 나무, 물과 같이 자연에 머물면서 수호하는 요정은 반만 신입니다. 젊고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을 한 님프는 숲속의 여행자를 유혹하거나 자신의 모습을 본 사람에게 저주를 걸어서 미쳐버리게 하기도 합니다. 특히 젊고 아름다운 인간 청년 혹은 소년을 보면 한눈에 반해서 그냥 납치해가 버립니다. 그래서 님프는 성욕의 화신이라고 불리죠. 님프는 많은 작가들이 그림으로 남겼습니다. 땅의 요정 헤르페리데스는 축복받은 정원을 돌보는 님프들입니다. 헤스페리데스의 동산은 서쪽 자리 잡은 헤라의 과수원을 말하는데요. 헤스페리데스는 이 숲을 지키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드리아드는 나무의 요정 또는 나무의 정령입니다. 드리아드 역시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으로 묘사가 됩니다. 사냥의 여신 아르테미스가 사냥을 할 때 따라다니기도 하는데요. 드리아드와 관련된 신화가 있습니다. 트리키아 티니아에 살던 파라이비오스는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생활이 나아지지 않고 점점 가난해졌습니다. 그러자 예언자가 왜 가난해졌는지를 알려줬는데 파라이비오스가 나무를 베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나무의 요정인 하마드리아스를 죽였기 때문이라고 알려줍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파라이비오스는 죽은 요정의 혼을 달래기 위해서 제물을 바쳤죠. 그 이후부터는 생활이 나아졌다고 합니다. 힐라스의 미모에 반한 님프들이 물을 뜨러 나온 힐라스를 유혹하는 장면입니다. 힐라스는 헤라클레스가 사랑한 미소년이자 왕자입니다. 님프가 힐라스를 유혹해서 연못 속으로 잡아 끌고 있죠. 한 명은 힐라스의 팔을 잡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옷을 당기고 있고 또 다른 한 명은 진주를 보여주면서 유혹하고 있습니다. 힐라스는 젊고 아름다운 님프들에게 이끌려서 목숨을 잃습니다. 폭풍 님프도 있습니다. 폭풍 님프는 동굴에서 살고 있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이 작품은 에드워드 포인터의 세이렌의 동굴입니다. 세이렌은 그리스 신화, 특히 오디세이아에서 나오는 물의 정령들인데요. 세이렌들은 섬에서 지나가는 배에 노래를 들려줍니다. 노래를 들은 사람들은 이 노래가 계속 듣고 싶어지고 홀리게 되죠. 그렇게 선원들은 사이렌들이 있는 섬으로 배를 몰고 갑니다. 하지만 그 섬은 암초가 잔뜩 숨어져 있는 파도가 치는 섬으로 배들은 난파를 하고 선원들은 결국 죽고 맙니다. 이 당시 그리스 신화를 빌미로 여성의 누드화를 많이 그렸는데요. 이 작품은 물의 요정을 그린 작품으로 제목은 칼립소 섬이라는 작품으로 하버드 드레이퍼의 작품입니다. 칼립소의 섬에 나오는 칼립소는 오기기아 섬에 사는 님프입니다.
칼립소는 배가 난파되어 홀로 바다를 떠다니던 오디세우스를 구해주었습니다. 오디세우스를 사랑하게 되면서 그를 7년이나 오기기사 섬에 붙잡아두게 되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전쟁이 끝난 후 고향인 이타카로 돌아가기 위해 10년을 떠돌았는데 그중 7년을 칼립소와 함께 있던 셈이죠. 이 당시에 활동하던 화가들이 그리스 신화를 주제로 작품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고대의 영웅이나 신화 속 인물, 기독교 성인이나 종교화를 많이 그렸죠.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명화를 통해서 그리스 신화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척 재미있지 않았나요? 다음에도 또 다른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